맹자는 뭐 하여튼 돈 잘 버는, 예, 그런 스타일이었다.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죠. 예. 자, 그런가 하면은 또 이제 이 맹자가 그 이후에도 많은 세월 동안 금서 내지는 별로 이렇게 지도자, 뭐 임금, 뭐 왕, 황제, 제후 뭐 이런 사람들한테 크게 환영을 못 받았던 이유가 또 여기에 그 맹자라는 책에 보면 나옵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이제 제가 이제 적어놓은 게 있는데, 자, 맹자가 제선왕을 만나가지고 대화를 하는 장면이에요. 제나라의 선왕이겠지. 제나라 임금을 만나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제선왕이 맹자가 어떤 스타일인지를 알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는 아, 저놈이 무슨 백성이 군주보다 귀하고 백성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뭐가 중요하고 가장 가벼운 것은 왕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막 하고 그러거든. 그러니까 이게 조금 이 제선왕이 배알이 꼴린 거지. 아, 이거 좀 못마땅한 거야. 그러니까 맹자를 만나자마자 이런 걸 물어봅니다. 자, 옛날에 탕왕은 걸을 추방하고 무왕은 주를 쳤다 하는데 그런 사실이 있습니까? 자, 탕왕이 걸을 추방했다. 걸은 하나라의 마지막 임금 걸입니다. 가장 포악한 임금의 대명사 중에 하나 걸왕이라고 그러는 거죠. 하나라를 망친. 그런가 하면 이 금방 탕왕이 걸을 추방했다고 그랬죠. 이 탕왕은 상나라, 은나라, 그죠? 은이 상이야. 상나라를 창건한 창건 왕인데 이 사람이 걸왕을 추방했다. 내쫓고 자기가 왕이 돼버린 거 아니야. 새 나라를 무너뜨리고 상나라, 새 나라를 만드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는 이제 탕왕이 걸을 추방했다는 이야기가 그거고, 그 다음에 무왕이 주를 쳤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무왕은 주나라의 주무왕, 그리고 걸은 조금 아까 그 탕왕이 창건한 상나라, 은나라의 마지막 왕이 은왕 주라고 그러는 겁니다. 이것도 역시나 폭군의 대명사. 그래가지고 중국에서는 폭군을 말할 때 보통 걸주라고 그럽니다. 하나라의 걸, 그리고 은나라의 주, 그래가지고 걸주 그러면은 그냥 당연히 이거는 폭군, 예, 죽어도 싼 놈, 망해도 싼 놈, 뭐 이렇게 말할 때 예, 걸주를 보통의 비유를 드는 거죠. 그리고 무왕은 이 하나라의 은나라의 주왕을 물리치고 주나라를 세운, 예, 또 창립 군주잖아요. 뭐, 그 이야기를 제가 설명을 좀 복잡하지만 드렸고, 그러니까 탕이 걸을 추방하고 무왕이 주 임금을 쳤는데 그런 사실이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한 거야. 벌써 사실은 이 장면에서 내용을 아시는 분은 이 질문이 조금 베베 꼬인 질문이다라는 거를 눈치를 탁 챌 수가 있는 거죠. 왜 그러냐면, 아니 탕왕도 위대한 임금이라고 설명 듣고 무왕도 그 주나라를 그 세운 위대한 성인의 급으로 추앙을 받는 그런 사람인데, 지금 질문 자체가 조금 비꼬는 냄새가 좀 나죠? 예, 그런 겁니다. 이제 이런 질문을 제선왕이 맹자한테 한 거야. 이제 맹자가 대답을 하죠. 예, 책에서 봤습니다. 예, 그냥 이러고 벌써 맹자도 눈치를 챈 거지. 예, 그러니까 책에서 봤습니다. 그러고 이제 먼 산 바라보고 있는 거지. 그 이제 어차피 걸던 시비, 예, 제선왕이 계속, 예, 이 시비를 계속 걸겠죠. 이야기를 하는 거지. 신하가 임금을 죽이는 것이 옳습니까? 그렇죠? 예, 탕왕은 사실 폭군 거래 신하였잖아. 그리고 주무왕도 주나라 창건하기 전에는, 예, 은나라 주왕의 은왕주의 신하였잖아. 근데 신하가 왕을 죽이고 몰아내고 죽이고 새 나라를 건설한 거 아닙니까? 이건 뭐야? 역성혁명이라는 거죠. 예, 물론 주나라가 창건돼서 뭐 800년, 900년 이렇게 내려가니까는 시조소를 듣지만 사실 은나라 입장에서 주무왕은 역적이잖아. 왕을 시해하고, 그죠? 예, 이건 역적이잖아. 이러면은 이거는 옳은 일, 그러니까 은나라 주왕 입장에서는 이게 옳은 일이 아니지. 그러니까 이게 뭐냐 하면은 맹자가 평소에 뭐 군주민수 어쩌고 백성이 가장 으뜸이고 왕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 막 이따위 소리 하고 다니니까 그게 기분이 나쁘니까 그걸 가지고 시비를 거는 거야 지금 이 제선왕이. 자, 그렇습니다. 아니 탕왕이 걸을 죽이고 무왕이 은왕주를 죽인 거, 이게 신하가 왕을 죽이는 것이 이게 옳은 일입니까? 라고 시비를 걸었어. 자, 그러자 이 맹자가 여기에 대해서 대답을 합니다. 자, 인을 해친 사람을, 인을 해친 자를 적이라고 하고, 도적적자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의를 해친 자를 잔이라고 합니다. 잔적을 일삼는 자를 일부라고 합니다.
일부인 주를 죽였다는 말은 들어봤어도 임금을 죽였다는 말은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자, 요게 맹자의 양혜왕 장구 하편에 나오는 이야기라는 거예요. 예. 자, 이게 뭐야? 인, 어질인자죠. 이 유교, 유학의 가장 중심되는 사상 중에 인의 아닙니까? 예. 그러면 인을 해치는 놈을 적이라고, 이 도둑놈 같은 놈이라고 그러고, 예, 의를 해치는 자를 잔이라고 한다는 거지. 그래서 적잔 또는 잔적이라는 말을 씁니다. 이 전작을 일삼는 사람, 잔적을 일삼는 자를 일부라고 합니다. 한 일자, 아비부, 뭐, 예, 지아비부자 뭐 이런 걸 써가지고, 지아비부자 이런 걸 써가지고 일부라고 그러는 거야. 한마디로 개새끼란 소리야. 예. 그래서 이 맹자가 한 이야기는 뭐냐 하면은, 내가 개새끼를 죽였다는 소리는 들어봤어도 임금을 죽였다는 소리는 난 못 들어봤습니다. 이 얘기예요. 아, 그렇지? 그러니까 암만 왕이라 그래도 백성을 해치고 나라를 뭐 망가뜨리고 폭군으로서 막 이렇게 하는 거는 그거는 왕도 아니다. 그런 놈은 죽여도 마땅하다. 라는 이야기를 또 다른 왕인 제선왕 앞에서 떠들고 이걸 떨고 있는 거야. 제선왕이 과연 이 맹자 같은 사람을 좋아할까요? 그래도 미우나 고우나 잘했으나 못했으나 왕, 나도 왕이잖아요. 어차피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아, 왕이 그 좀 잘못할 수도 있지. 이씨 그렇다고 왕이 조금 잘못한다고 그래서 신하가 왕을 죽이면 이게 되냐? 예? 이거를 물어봤는데 이 맹자가 거다대고 한 소리가 나는 왕을 죽였다는 소리는 못 들어봤고요. 개새끼를 죽였다. <laughs> 그렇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다닌 사람이 맹자예요. 이런 이야기를 자기의 그 저서인 맹자라는 책에다가 남겨놓은 거죠. 예. 자, 그렇습니다. 자, 또 맹자는 여기 나오네. 백성이 가장 귀하고 사직이 그 다음이고 임금은 가장 가볍다. 요런 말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원고에는 제가 안 써 있는데 이런 이야기도 했어요. 임금이 백성을 굶기면, 그냥 먹는 거 밥을 굶기면 그건 뭐야? 정치를 잘못하거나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세금을 너무 가혹하게 매긴다거나 아니면 무슨 어디 백성들을 끌고 가서 뭐 성 쌓는 일, 뭐 궁궐 짓는 일 이런 거만 시키고 그러면은 뭐 농사 못 짓고 그러면 굶을 수밖에 없잖아. 백성을 굶기는 임금은 죽여도 된다라는 말도 나옵니다. 이 맹자라는 책에. 자, 이런 식이면 이 왕들이, 그 후대의 후손 왕들이 이 맹자라는 책을 좋다, 너도 많이 읽어봐라 라고 권장을 하겠습니까? 아니면 이 책 금지, 금서로 삼겠습니까? 그래서 이 맹자라는 저서가, 예, 한마디로 약 2000년 동안에 그 많은 오랜 시간을 금서로 묶여 있었던 그런 이유가 바로 이런 데에 있는 거예요. 그렇기는 하지만 또 우리 같은 내가 왕은 아니잖아. 내가 왕도 아닌데 왕편 들어줄 이유가 있나? 그렇죠? 그러니까는 나는 일반 백성 국민이잖아. 그런 내 입장에서 봤을 때는 중국 역사를 다 뒤집어 엎어봐도 이렇게 백성 생각해, 왕보다 백성이 먼저다 이렇게 생각해 준 사람은 내가 보지를 못했습니다. 저 명나라쯤 오면은 뭐 그때 가서는 조금 얘기가 달라지기는 해요. 그리고 성리학 말고 얘 양명학이라고 그랬잖아. 왕양명의 그 양명학. 양명학도 유교의 한 갈래이긴 하지만 이 양명학의 어떤 그 근본 교리 바탕에 오면은 백성도 중요하다 이런 것도 좀 있기는 해요. 근본적인 거는 꼭 그렇지 않지만 아예 뭐 좀 어렵다. 하여튼 이 양명학을 가면은 사람은 원래 타고나기를 양반쌍놈으로 타고난 게 아니다. 이게 양명학에 나오는 거고 이걸 꼭 그렇게 규정 지을 수는 없지만 성리학은 뭐야? 성리학이라는 거는 사람은 타고나기서부터 좋은 놈이 있고 나쁜 놈이 있는 거고, 그리고 또 소위 말해서 리와 기로 나누어 봤을 때 뭐 왕이 되는 사람이 있는 거고 신하, 백성, 저 천민이 되는 게 따로 있어. 그걸 지키는 게 그 본분을 지키는 게 도리이다. 본성이 정해져 있는 걸 그걸 이치로 삼아서 그 이치를 지키는 것이 도리다 하는 걸 본성 도리 이치 해가지고 성리학이라고 그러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 성리학을 끝까지 이 아까 얘기했던 전에 얘기했던 저 송시열 같은 저 탈레반 뭐라고 그래야 돼, 저 그 빈라덴 같은 놈, 송시열, 저 호메이니 같은 저 예를 들자면은 무슨 뭐 IS의 그 이슬람 뭐 근본주의 원리주의 그러잖아요. 얘네들이 성리학 근본주의라고 부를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런 데 있는 거예요. 지들 잘 처먹고 끝까지 잘 살기 위해서 니네들 노비, 니네들 천민, 그러니까 내 밑에서 일만 존나게 해. 그리고 돈은 내가 먹고, 이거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유교 유학에 대가리를 쳐박고 끝까지 정리를 한 게 그게 조선 중후기 이후의 성리학, 그겁니다. 그래서 내가 맨날 IS 같은 새끼들 막 그러고 욕을 하는 이유가 다 이런 데 있는 거야. 어쨌거나, 내가 뭔 얘기를 하다 이렇게 됐어. 어쨌거나 이 수천 년의 그 중국 철학 사상가 중에서 임금 따위는 아무것도 아니고 백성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해준 이런 학자는 맹자가 거의 유일무이하다라고 봐도 과언은 아닙니다. 한비자 얘기도 나왔었죠. 내가 오늘 좀 사설이 되게 긴데 부담스럽네.
그 한비자에 보면은 여러 가지 처세술이 아, 정말 대단하다, 이렇게까지 심오하게 생각을 하나 싶을 정도의 정말 깊고, 예, 정말 날카롭고 예리한 어떤 처세술 같은 게 대단히 많이 나옵니다. 그러나 그 처세술은요, 100% 왕한테 어떻게 잘 보여서 왕을 잘 모시고 내가 높은 사람이 될까, 이거에 관한 처세술이지, 내가 어떻게 하면은 모가지 안 날라가고 오랫동안 이 벼슬아짜리를 해먹을까, 이런 처세술이지, 어떻게 하면은 이 국민들, 백성들을 편안하게 잘 먹고 잘 살고 누구나 다 따뜻하게 입고 좋은 집에 살고 배불리 먹고 하게 해줄까라는 사상은 전혀 개똥만큼도 안 들어있는 그런 사상이 한비자입니다. 마키아벨리의 군주론 똑같잖아. 예, 군주가 되려면은 뭐 백성을 어떻게 해야 돼, 뭐 이런 그런, 그러니까는 위로, 그러니까는 이제 소위 말해서 위로 이런 걸 보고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으려나, top-down 방식, 위에서부터 내려주는 거, 뭐 요런, 아니 모르겠다, top-down 이런 거. 하여튼 아, 오늘 또 씨 횡설수설, 아니 뭐야 몰라. 군주를 향한 어떤 이런 사상들만 수천 년 이래로, 예? 예, 발전 계승되어 왔지. 아니 동서양을 막론하고 왕 그따위 거는 죽여도 되는 거고 아무것도 아니고 오로지 백성이 귀하다, 이런 얘기를 한 사람이 누가 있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라고. 없어요. 없다고. 예? 현대사회나 들어와가지고 시민, 국민이 중요하고 그래가지고 혁명도 일어나고 그런 거지, 어느 나라의 아래로부터의 혁명이 일어나가지고 성공한 역사가 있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 맹자가 그래서 대단히 위대한 학자고 철학자라고 존경을 하는 거고, 저 공짱구, 뭐 짱구의 공자 새끼 맨날 이런 식으로 욕을 하는 거는, 공자가 대단히 훌륭한 학문적인 성취를 이뤄낸 사실은 분명히 100% 인정을 하지만, 그러나 공자도, 예? 어떻게 하면은 부국강병 뭐 이런 거는 아니긴 하지만 분명히 그래도 결국엔 아이 충이 뭐야, 충이 임금한테, 예? 내 목숨 바쳐서 가지고 나라를 위해서 이게 충하냐? 내가 왜? 그죠? 아, 왕이 나한테 뭘 해줘야지 내가 왜 왕한테 뭘 해줘야 되는데. 예, 예 뭡니까? 예, 예의. 예는요, 아랫사람이 윗사람한테 잘못이라는 게 예 아니야? 예, 그러면 소위 말해서 기득권들은 이런 어떤 이데올로기 뭐 이런 요런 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서 젊은 놈이, 예? 나이 먹은 사람을 공경해야 되는 이유는 뭐야? 이유는 없어요. 그런데 그 이유를 만들어낸 게 예 아니야? 물론 예 매우 중요하고요. 저는 예의가 나쁘다 잘못됐다라는 이야기는 절대 아니에요. 예, 그렇지만은 어쨌거나, 하여튼 그런 걸 정치 이데올로기를 이용해 먹게 만들어 놓은 게 그게 이 유교의 폐해라는 얘기죠. 그래서 욕을 하는 거야. 예, 그렇습니다.
자, 어쨌거나 이 맹자라는 책은 그 이후에 우리나라로 넘어와가지고는 소위 말하는 저 정도전, 예, 역성혁명, 정도전 아니야, 조선 개국, 예, 이 정도전이 이게 맹빠야. 예, 그래가지고요, 이 맹자의 어떤 그 사상, 그걸 가지고 고려를 무너뜨리고 역성혁명도 했고, 이 정도전이라는 사람도 역시나 대단한 그 성리학 학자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경복궁 같은 거 이름 같은 것도 전부 이렇게 그 옛날 그런 서적에서 뭐 경복궁의 경복이라든지 근정전의 근정이라든지 뭐 이런 이름 하나하나가 옛 그 어떤 서적 같은 데서 다 따다가 그렇게 그렇게 이름을 다 지은 사람이 바로 이 정도전입니다. 자, 정도전 봐봐. 왕의 나라가 아니라 여기는 이거는 이제 신하의 나라다. 이거를 표방한 거 아니야. 혁명에서 왕은 이성계가 됐지만 나라를 다스리는 건 나다. 예? 일반 신하들이 이 나라를 신권 정치를 표방하다가 방원이한테 액 한 거 아니야. 예. 이 정도전이도 이 맹빠였다 하는 이야기. 자, 그래요. 뭐 오늘도 너무 쓸데없이 오래 떠드는 것 같은데, 예, 저 뭐 사기하고 상관없는 이야기를 해도 너무 많이 한 것 같으다. 그래서 뭐 오늘은 뭐 할 것도 다 했고, 예, 시간도 지금, 야, 벌써 1시간 10분이야. 대충 뭐 70분이면은 15분씩 뭐 한 4편은 뽑아먹겠는데, 예, 어쨌거나 뭐 요 정도로 하고 저 사기열전, 맹자 순경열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오늘은 이건 뭔 소리 했는지 나도 모르겠다. 그래요. 하여튼 뭐 어쨌거나 뭐 이 학자 나오고 이러는 건 내가 이래서 싫어하는 거야. 뭔 소리를 해야 될지 모르니까. 자, 그래요. 자, 오늘 시간은 그러면 요 정도로 마치고 다음 시간서부터 다시 재밌어져. 왜 재밌어지냐면 다음번에 제가 저 이 맹자 순경열전에서 했던 평원군 조승하고 같이 나오는 저 전국시대 사공자, 그 중에 맹상군 나오거든. 맹상군 열전 겁나 재밌어. 그리고 이 맹상군 열전이요, 우리나라에서도 나름 유명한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맹상군 열전으로 아주 재미있게 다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이번 시간, 맹자 순경열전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디다. 예. 자, 그래요. 항상 여러분들 이렇게 재미있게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자, 좋아요, 구독, 알림 꼭 눌러주시고요. 예, 있잖아. 좋아요, 알림, 구독 뭐 이런 <laughs> 쪽팔려 씨. 예, 그래요. 많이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